안녕하세요. 반듯한 부동산 지식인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하남에 있는 지식산업센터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혹시 임대차를 계획하시고 있는 분들이나 매도 매수를 계획하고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 준비해 봤습니다. 먼저 하남은 이렇게 미사지구하고요, 이게 감일지구, 이 두 곳에 지식산업센터를 지을 수 있는 땅, 자족용지가 크게 세 그룹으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식산업센터를 지을 수 있는 땅이 있어야 지산을 지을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그 땅의 현황과 지식산업센터가 건축되어 있는 현황, 계획을 잡고 있는 현황들을 전체적으로 보고요. 더불어서 이 지식산업센터의 수요가 얼마나 있는지를 봄으로써 하남 전체 시장에 대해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럼 첫 번째로 미사지구부터 보겠습니다. 미사지구는요, 아까 자족용지라고 하는 땅이 크게 세 곳에 있습니다. 세 곳. 여기 보시면 여기가 황산사거리거든요. 이 기점으로 해서 요렇게요. U1이라는 땅이 있고요. 이렇게 U2라는 땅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조정경기장 쪽 미사대로 라인을 따라서요, 요렇게 한 덩어리 하고요. 요렇게 덩어리해서 여기를 U3라고 합니다. 그러면 미사지구를 하나하나 들어가 보겠습니다. 조금 전 지도에서 봤던 U1 쪽입니다. U1 쪽에는 센텀비즈와 L타워가 2018년에 준공돼서 입주를 해서 현재 입주율은 90%대고요. 2019년도에 테스타타워하고 스마트밸리가 입주를 시작해서 역시 거의 90%대 입주율을 기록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2020년도에 입주를 시작한 에코큐브 역시 한 대략 80%대 입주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특이한 점은요, 스마트밸리는 한 13평 정도의 작은 평수입니다. 전용 기준입니다. 이 평수가 대략 임대료가 500에 50, 즉 평당 실평수 기준으로 하면 38,000원 정도 형성이 되고요. 요거는 인기가 좋다고 합니다. 현재 경제 상황을 반영하는 듯 합니다. 그리고 테스타타워는 드라이브인이 가능한 지산이 있고요. 일부 9층, 10층이 작은 호실, 섹션 오피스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미사에서는 드라이브인이 가능한 지산이 테스타타워 외에 테크노밸리 U1이라는 딱 두 곳밖에 없습니다. 또 하나 U1 쪽에서는 요 이쪽에 자족용지, 여기 남아있던 이 자족용지가 시젠이라는 회사에서 500억이 조금 넘게 매입을 해서 이제는 지식산업센터를 지을 가능성은 이제는 없어진 겁니다. 그러면 그 옆에 U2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U2는 여기 보시면 로얄 팰리스라고 2000년 3월부터 입주 시작해서요. 요즘 입주율이 저조한데요. 한 40% 정도 입주를 기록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올해 2021년에 입주 계획을 잡고 있는 게 유테크밸리하고요, 히가로입니다. 이 두 곳이 올해 입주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내년에 입주 예정인 거에 동일넥서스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두산입니다. 두산. 다음에 아직 분양은 안 했지만 분양 계획을 잡고 있는 곳이 요 동양하고요. 여기 신루라는 곳하고요. 여기 두원입니다. 요 세 곳이 조만간 분양을 계획하고요. 계획할 예정입니다. 그리고요, 여기 보시면 나머지 이런 땅들 있죠? 이런 땅들 있죠? 여기 있죠? 이렇게 자족용지인데 비어있는 땅들이죠. 아직 비어있는 땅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또 여기 테크노밸리 U1이라는 쪽은요. 이쪽 지역, 그러니까 U2 지역에는 자족용지에는 들어가지 않지만 별도로 준공 나서 입주 시작해서요. 입주율이 상당히 높은 곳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게 드라이브인 지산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인기가 있다 보니 입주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상태고요. 요 테크노밸리 U1 같은 경우에는 2층 전체가 장안동의 자동차 부품 조합이 한테 분양을 했기 때문에 아직 여기가 안 들어와서 그런데요. 조만간 다 입주한다고 합니다. 또 한 가지, U2는 도시형 공장이 가능합니다. 도시형 공장이 공장 등록할 수 있는 기업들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마찬가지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U2도 도시형 공장이 가능합니다. 도시형 공장이 가능합니다. 이제 U3 지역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U3 지역, 여기 보시면 현대 1차, 여기 현대 1차거든요. 여기 현대 1차가 2019년도에 입주 시작해서 현재까지 80% 정도 입주율 기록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IS 동서가 그 다음으로 입주 시작을 했거든요. 2020년 6월부터요. 그래서 입주율이 한 65% 정도.
그리고 제일 큰 요 부지 2차, 현대 2차가 올해 2월부터 입주 예정입니다. 여기가 연면적이 한 7만 평 정도 되고요. 그 사무실 개수 작은 것까지 다 하면 1000개가 넘습니다. 아까 저쪽에 U2 지역 옆에 있던 테크노밸리 U1 같은 경우도 연면적이 한 8만 평 되고 역시 호실이 1000개가 넘습니다. 좀 상당히 큰 지식산업센터죠. 요 U3 지역에서는 특이한 점은 도시형 공장이 제외 안 됩니다. 그러니까 공장 등록을 하려고 하는 기업은 여기에 입주할 수 없죠. 그러니까 U2하고 U1하고 틀리게 U3는 요 점이 틀립니다. 그 다음 U3 지역 저 위쪽으로 미사대로 라인 쪽으로 올라가면요. 요 SKV1이 제일 먼저 입주를 시작했고요. 2000년 1월부터요. 현재 84.6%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내년에 입주 예정이 스카이폴리스, 네, 2022년 1월이네요. 스카이폴리스가 있고요. 내후년에 입주 예정인 현대클러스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미사 쪽의 현황이고요. 그 다음에 감일 쪽을 한번 들어가 보면, 감일은 이렇게 세 군데 정도 동그랗게 빨갛게 칠한 쪽 요 세 군데 정도, 세 군데가 자족 용지로 지식산업센터를 지을 수 있는 땅입니다. 이 중에서 딱 한 곳, 여기입니다. 여기가 현대테라타워만 분양하고 건축 중이고요. 요게 23년에 완공되고 입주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하남에 있는 지식산업센터를 지을 수 있는 땅과 그 위에 지식산업센터가 얼마나 지어져 있으며 또 얼마나 계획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공급량이죠. 공급량을 한번 봤고요. 수요량을 한번 예측해 보려고 합니다. 수요량 접근은 하남에 있는 기업체 수가 총 몇 개가 되냐라는 걸로 한번 접근해 봤습니다. 이 데이터가 8년 12월 기준밖에 없더라고요. 보면은 이렇게 한 15,000개 조금 넘습니다. 근데 이 기업들이 전부 다 지식산업센터에 들어갈 수 있느냐? 그거는 아닙니다. 그건 아닙니다. 이따가 볼 텐데요. 그건 아닙니다. 그리고 하남에 등록되어 있는 공장 수가 몇 개인지를 한번 봤습니다. 이게 2021년 1월 기준인데요. 643개입니다. 그럼 이 공장도 다 지식산업센터에 들어갈 수 있느냐? 아닙니다. 그래서 이 제한되는 법률을 좀 잠깐 봐야 되는데요. 이 법률명이 산업집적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이라고 해서 이 법에 지식산업센터에 들어갈 수 있는 기업들을 딱 이렇게 명기를 했습니다. 이렇게요. 보시면은 각 호의 자격을 말한다 해가지고 쭉 1, 2, 3, 4 이렇게 나열을 한 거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는 페이지가 2페이지, 3페이지, 4페이지, 5페이지 정도. 요 정도 되는 기업만 지식산업센터에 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요, 아까 도시형 공장이라고 언급했지 않습니까? 그 공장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첨단 산업의 공장, 공해 발생 정도가 낮은 공장, 도시민 생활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공장, 이런 식으로 해서 또 대령으로 땅땅땅땅땅땅 이런 기업만, 이런 회사만 들어갈 수 있다. 이런 공장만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한정을 해두었거든요. 그래서 하남에 소재하는 기업의 수, 하남에 등록된 공장의 수, 이 전체가 지식산업센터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전체를 수요로 볼 수 있는 건 아니죠. 또 한 가지를 생각해야 될 부분이요. 하남에서 가장 오래된 지식산업센터 아이테코입니다. 여기 2011년 2월에 준공되고 입주 시작한 지식산업센터인데요. 현재 입주율이 95%입니다. 여기서 시사하는 점은 지금 미사가 새로운 건물들이 들어서고요. 깔끔한 건물들이 많이 들어섰어요. 지산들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있던 입주 기업들이 이동을 안 한 거죠. 여기서 한 가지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업들은 이전하는 거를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꺼려한다는 거죠. 비용이라고 하면 인테리어 비용, 이사 비용, 법인이면 법인 등기 비용, 이런 비용들이 발생하거든요. 굳이 굳이 이유가 없다면 이전을 안 하는 거죠. 요 점 하나 하고요. 또 하나는 아까 드라이브인이 가능한 지식산업센터는 두 곳밖에 없고 수요가 그거보다 더 많으니까 인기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왜 그러냐 하면요. 하남에 소재하는 기업 중에서 교산지구에 있던 기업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기업들은 수용을 당하고 어디론가 이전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아까 말씀드린 다른 기업들이 왜 이전하냐면 특별한 이유가 없기 때문에 이전하는 거지만 이분들은 분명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수용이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하남의 보통 기업들, 그쪽 교산주에 있던 기업들은 창고형입니다. 뭔가 물건을 놓고요. 어떤 창고형으로 된 기업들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지식산업센터보다는 드라이브인, 즉 화물차가 들어가고요. 또 화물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팔레트를 지게차로 떠가지고 바로바로 입고시키는 그런 시스템이 돼 있는 지식산업센터라면 찾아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드라이브인 지식산업센터가 수요가 많고 U1이죠. 그 U1 아까 말씀드린 그 분양가 대비 25%에서 한 30% 정도 가격이 상승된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하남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지금 봤는데요. 공급적인 측면을 보면 이미 준공이 나고 입주가 시작한 지식산업센터에도 아직 미입주 물량이 있다는 거죠. 아까 보셨지만 여기 U3 지역에 현대지식산업센터 1차 같은 경우에 입주율 80%죠. IS비즈타워도 65%죠. 그럼 아직 물량이 남아있다는 거죠. 또 U2 지역에도 보면은 로얄팰리스 쪽도 입주율이 40%, 아직 물량이 남아있다는 거죠. 그리고 2021년 입주 예정인 지식산업센터가 현대지식산업센터 2차, 그리고 히가로, 그리고 U테크밸리 이 세 곳이 올해 또 입주할 예정이고요. 입주 물량이 또 쏟아지는 거죠. 그리고 또 22년에 스카이폴리스, 동일넥서스, 두산 이 세 곳도 또 입주할 예정이고요. 2023년에 현대클러스터, 현대테라타워 입주 예정이고요. 2023년 이후에 아까 말씀드린 U2 지역에 보면 세 곳, 아직 분양 안 했던 세 곳, 이 세 곳도 또 그 이후에 입주하겠죠. 더불어 자족용지 아직 비어있는 계획이 없는 땅 역시 특정 시행사가 또 분양하겠다고 하면 역시 그것도 지식산업센터 공급 물량으로 나오겠죠. 공급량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와 같이 형성이 되고요.
그리고 수요적인 측면을 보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하남에 소재하는 사업체 수가 15,000개가 넘는데, 그리고 하남에 공장 등록한 수가 143개인데 이 모든 기업들이 지식산업센터에 들어갈 수 있느냐? 아니라는 거죠. 아까 산업 집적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령을 봤지만요, 제한을 두고 있다는 거죠. 뭐뭐뭐가 안 돼가 아니라 뭐뭐뭐만 돼, 이렇게요. 기업들은 종목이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뭐뭐뭐만 돼 하고 열거했어요. 나머지는 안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미 준공 나서 입주한 지산 쪽으로 이 기업들이 이주한 기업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기업을 제외한 기업 수가 정말 입주 가능한 기업이 얼마나 될지, 이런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죠. 아까 드라이브인 지식산업센터 수요는 공급보다 많습니다. 임대차 시장에서 소형 평수가, 즉 실평수 한 10평 내외 정도 되는데 수요가 많습니다. 이건 아마 경제 여건상 좀 모든 기업들이 축소를 한다든가 또는 창업을 할 때 처음부터 소형, 너무 크게 안 벌리고 소형으로 간다든가 이런 경제적인 여건 때문에 아무래도 소형 평수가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임대를 만약에 계획하고 계신다면 이렇게 공급과 수요 측면을 한번 보셨지 않습니까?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 생각이 들죠. 그래서 좀 기다리기보다는 오히려 적극적으로 임대를 놓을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는 게 어떨까 싶고요. 임차를 계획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공급량이 많으니까 그 중에서 교통, 임대료, 관리비 이런 등등 꼼꼼히 따져보고 가장 유리한 쪽을 선택하는 것이 어떨까 싶고요. 매수를 만약에 계획하고 계신 분이라면 분양을 또는요, 분양을 특히 투자 목적이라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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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중하셔야 돼요. 그리고 실수요일지라도요, 역시 꼭 하남 지역이어야만 한 이유가 없다면 이거 역시 고민 좀 신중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매도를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좀 적극적으로 대체 상품이 또 있다면요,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하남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보았습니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 추가적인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연락처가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